구월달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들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예수 이름으로 구월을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사오니 구월 한 달도 사망 강건함 주시고 가족들, 자녀들, 자손들까지 하나님 다 성령 부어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건강하시고요.
우산 안 가져오셨네? 어, 우산 있어, 우산. 아니, 우산 많아. 아니, 우산 드릴게. 이름으로 구원을 축복합니다. 성령 충만한 한 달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
목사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할렐루야. 구월달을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 충만한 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을 축복합니다. 사방에 평안 영육간에 강건함 주시고 하는 일 일취월장 번성하도록 하나님이 경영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야, 오늘
아이고, 아름다우시네. 최고, 최고.
야,
어제도 예쁜데 오늘은 더 예쁘네. 하루하루 달라지네.
야, 쓰레기 너무 많다. 할렐루야. 드디어 오래간만에 입암리 막국수집을 찾아왔습니다. 예수 믿으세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피켓 전도 전국 투어 화이팅!
야,
와.
진짜 좋다. 홍천강하고는 달라.
아, 대단하십니다. 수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자, 와.
와, 멋있다. 감사합니다. 피켓 전도 화이팅! 사랑합니다.
막국수집을 찾아왔습니다. 예수 믿으세요.
와, 멋있다.
아, 이게 숲속 기차를 타고 올라가는 거네요. 여보, 아, 귀여워요. 숲속 기차 타고 올라갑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예. <laughs> 재밌다. 우산 쓰고. <laughs> 어, 이거 뭐 트레킹만큼 재밌네. 떨어질 것 같아서 불안도 하고, 어? <laughs> 말 타고 합바설산 올라갈 때 그 기분이야.
저 너무 못해요.
어. 야, 이걸 타고 저 위에까지 올라가나 봐.
어, 그런가 봐.
어우, 저 위에까지 올라가는 거네. 합바설산 당나귀 그, 그 뭐지? 말이 아니고 뭐지? 합바설산 어, 나귀 타고 올라갈 때 그 기분이야.
낙이
<laughs> 어, 옆으로 막 떨어질 것 같아. <laughs> 여기는 강원도 양양입니다.
송이마을.
송이마을. 어, 스릴 있는, 어, 이거 봐, 이거 움직일 때마다. <laughs> 야, 이거 직각인데, 뭐? 자세 잘 잡어. 어, 어, 불안불안. <laughs> 어, 스릴 있는데? 야, 이거 완전 거의 구십 도야. <laughs> 어, 다리 조심. 어, 유, 유연한데. 야, <laughs> 참 하나님의 은혜, 그 사랑에 감사합니다. 아이고.